네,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이제 6시 47분 넘어가고 있고요. 이제 개 이야기는 그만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글로벌 인터뷰 미국 주식 관련 전문 유튜버 유사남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지금 뉴욕 현지 날씨는 좀 따뜻한 편인가요?
네, 사실 이틀 전에 엄청나게 큰 폭풍우가 잠깐 오긴 했는데 그 이후로는 따뜻한 날씨가 오면서 이제 완연한 여름 분위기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이제 한국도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날씨는 조금 살짝 이제 바람은 차가운데 굉장히 또 여름이 코앞으로 다가왔구나라는 생각이 들 만큼의 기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과연 또 뉴욕 현지 뉴저지에 계시는 우리 유사남님께서는 어떠한 이슈에 또 주목을 하고 계신지 오늘 준비하셨고요. 일단은 지난주에 있었던 이슈들 5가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볼까요?
네, 일단 지난주에 좀 굵직굵직한 이슈들이 좀 많았었는데요. 일단 지난주에 제가 5개의 키워드를 선정을 했었는데 그 안에서 3개의 키워드가 시장에 커다란 영향을 줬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연준 회의록이 나오면서 주가가 갑자기 급락하는 현상들이 좀 있었는데요. 일단 생각보다 많이 매파적으로 나왔습니다. 여전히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을 두면서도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높다면 고금리로 오랫동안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또한 중립금리가 올랐을 수 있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었고, 지금 당장 통화정책 금리가 굉장히 제한적이지만 그 정도에 대해서는 불확실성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몇몇 위원들은 현재 재정 상황이 충분히 제한적이지 않다라고 우려를 하면서 매파적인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향후 금리는 데이터에 따라서 결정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경제활동이 견고한 확장세를 유지하면서 최근에, 물론 가장 최근에 나왔던 CPI 자체는 굉장히 이번 FOMC 회의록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실 3월 달에 나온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그 데이터에 대해서는 실망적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회의록이 나왔을 때 갑작스럽게 주가가 급락하는 현상들이 좀 있었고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가장 중요했던 저번 주 스케줄 중 하나는 엔비디아의 어닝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말씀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5가지의 중요한 세부 지표를 골랐는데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매출과 EPS guidance 3개 다 비트를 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주식 분할 소식이 있었죠. 이제 10대1 분할이 있으면서 6월 7일부터 이제 분할에 돌입하게 되게 되고요. 데이터 센터 매출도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굉장히 좋은 소식을 가져갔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사실 맨 처음에 주가가 일단은 어닝이 나왔을 때는 조금 지지부진했습니다. 제가 이미 저번 주에 언급을 해드렸다시피 시티나 모건스탠리, 파이퍼 샌들러 등등 대부분의 유명 애널리스트들이 이미 다 비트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됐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닝이 나왔을 때는 지지부진하다가 중요한 세부 지표, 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5가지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만족스러운 내용으로 사실 이번에 젠슨 황 CEO가 대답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자, 일단 어떤 식으로 대답했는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분기 매출은요, 사실 데이터 센터 매출과 자동차 매출이 굉장히 좋았는데요. 다만 게임 관련된 매출과 프로페셔널 시각화 매출은 좀 예상치를 하회를 했습니다. 이런 게임 관련된 매출이 예상치를 하회를 한 것은 조금 더 계절성에 관련된 문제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었고요. 시각화 관련된 매출은 일시적으로 약간 하락하긴 했으나 앞으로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을 시사를 하기도 했었고요. 이것 말고도 자동차 매출에서는 좀 재미난 발표가 좀 있었는데요. 이번에 자동차 매출에 대해서 좀 잘 나오게 된 것 관련해서 자율주행 그리고 콕핏 관련한 AI에 관련한 자동화 콕핏 관련된 매출이 굉장히 좋았다라는 얘기 발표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것 말고도 전체적인 현금 흐름 혹은 배당금의 150% 인상하면서 주당 10센트씩 지급, 주식 분할 후 1센트 지급, 이 모든 부분들이 주가 상승에 기여를 했고요. 비야디와 샤오펑과의 협업, 그리고 아마존 웹 서비스, 구글, 마소, 오라클과의 협업 확대, 그리고 AI 수요가 높다라고 한 부분이 굉장히 긍정적이었는데요. 이것 말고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중 게임 부분 같은 경우는 분명히 계절적 하락세가 있으나 지포스 RTX 슈퍼 GPU에 해당하는 강한 시장과 수요가 지속해서 앞으로 나올 것으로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왔고요. 시각화 부분에서는 생성 AI와 옴니버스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을 견인할 것. 자동차 부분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콕핏 솔루션과 자율주행 플랫폼이 성장하게 되면서 전년 대비 11%나 성장한 것이 언급이 됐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5가지 블랙웰 생산의 파이프라인 관련해서는 앞으로 블랙웰 같은 경우는 이미 두 번째 쿼터부터 생산 배송을 시작하고 세 번째 쿼터에 본격적으로 대량 생산에 들어가며 고객들이 4쿼터에는 데이터 센터에 이미 자신들의 칩을 넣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실 걱정을 일단락을 시켰습니다. 사실 시장에서 가장 걱정하고 있던 것은 블랙웰로 넘어가는 시기 안에서 H100에서 블랙웰로 넘어가는 시기에서 좀 블랙 갑자기 좀 비는 공간 좀 있지 않을까라고 걱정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대놓고 H100에서 H200이나 블랙웰로의 전환 도중에 공백은 없을 것이다. 여전히 수요가 공급보다 지속적으로 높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들의 신제품 전환 속도가 빠르기는 하지만 항상 고객들은 언젠가는 시장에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하든 나중이든 혁신을 위해서 빠르게 진입을 원하기 때문에 항상 수요가 공급보다 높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전력 관련한 문제도 블랙웰이 공기냉각과 액체냉각을 모두 지원하면서 데이터 센터에서 호퍼에서 블랙웰로 전환하는 것도 쉽지만 그거 말고도 전체적인 에너지 효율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소식을 전달했고요. 그리고 그레이스가 LPDDR 메모리를 사용하면서 전력 소비를 줄인다라고 얘기하면서 전력 제약 문제에 대해서는 자신들의 제품이 최고다라고 얘기를 하게 됐었고요.
또한 H20 중국 관련된 질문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분명히 중국의 매출은 줄었으나 중국의 시장은 예전보다 경쟁이 치열하나 엔비디아는 중국 고객들에게 최선을 다하면서 새롭게 설계된 제품 H20를 출시를 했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몇 가지 더 짚고 넘어가면은 블랙웰 이후에도 매년 새로운 칩을 출시할 것으로 얘기를 했고요. 네트워킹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면서 이더넷 케이블에 대해서 더 많은 노력을 할 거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 소식이 나오고 나서 아리스타 네트워크가 크게 떨어지는 일이 좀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가속 컴퓨팅과 병렬 처리에 고도의 threading을 필요한 작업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라고 하면서 현재 자신들의 제품이 최고인 점을 한 번 더 인지시키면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크게 올라가게 됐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요, 분명히 어닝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그 다음 날에 사실 모든 주식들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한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사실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하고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10년물 금리가 굉장히 예상치보다 좀 높게 올라갔습니다.
네.
4.4에서 거래되다가 4.5 근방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주가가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내구재 수주든 혹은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든 결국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잡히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는 예상이 들어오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주가에 좀 악영향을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에 있었던 이슈들도 한 번에 저희가 정리를 해봤고요. 이번 주의 주요 이슈들, 이번 주에는 이제 물가 지표와 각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가장 중요한 상황인 것 같은데 네 가지 하나씩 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CE 물가 지표 발표도 있고요. 이번 주에 보니까 일정이 꽤 많던데 일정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일정 정리 먼저 간단하게 여러분들하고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이미 박종훈 팀장님이 짚어주셨지만 월요일은 일단 Memorial Day라고 해서 장이 열리지 않는 하루고요. 그리고 화요일부터 스케줄이 시작되게 되는데 연준위원들의 연설 지속적으로 이어지게 되고 2년물과 5년물에 대한 국채 입찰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수요일날 같은 경우는 베이지북과 7년물에 대한 국채 입찰, 윌리엄스 연준위원의 연설, 보스틱 연준위원의 연설이 있고요. 그리고 목요일날 같은 경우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GDP 지수, 잠정주택 매매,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그리고 전체적인 연준위원들의 연설, 그리고 중국에서 발표하는 구매관리자 지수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금요일 날이 아마 이번 주에서는 그래도 가장 중요한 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PCE 물가지수가 나오게 되는 날인데요. 이 PCE 물가지수 일단 요것만 잠깐 짚고 넘어가면은요. PCE 물가지수가 사실 저번에 나왔던 게 좀 예상치보다 좀 높게 나왔었거든요. 근데 시장에서는 다행히 크게 받아들여지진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좀 믹스된 결과를 좀 보여줬었는데 그 이유가 굿즈 같은 경우는 여전히 낮은 인플레이션 수치를 유지해주면서 PCE 인플레이션 수치가 예상치보다는 조금 더 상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게 받아들여졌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관련된 지수가 사실 조금 더 걱정이 되는 부분은 있으나 이번에 PCE 인플레이션에 대한 예상치가 상당히 낮은 상황이거든요.
근원 PCE 물가지수는 0.3 정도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코어 PCE도 0.3 정도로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CPI가 저번에 나왔던 수치가 굉장히 낮게 나온 상황인데 이게 좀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이 사실 최근 들어서 PCE 인플레이션 수치가 내려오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에 제가 간단하게 그래프를 갖고 와 봤는데요. 사실 이게 1년 기준의 PCE 수치와 코어 PCE 수치를 여기다가 갖다 놨는데 이제 슬슬 기저효과가 좀 떨어지기 시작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저번 해부터 PCE 인플레이션 지수가 너무 급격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반대로 사실 최근 들어서는 PCE 인플레이션 지수가 좀 지지부진한 상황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가운데 안에서 가장 커다란 역할을 하는 것은 에너지 관련된 지표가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결국 이번 달까지는 에너지 관련된 지표가 지속적으로 영향을 줄 예정이거든요. 다음 달 같은 경우는 사실 이 PCE 인플레이션 지수 중 에너지를 담당하는 부분 좀 내려올 거다라는 예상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이번 달까지는 조금 높은 인플레이션 지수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달 물가 지수의 발표. 과연 그동안 시장이 계속해서 좀 안정세를 되찾았던 것은 이 물가에 대한 얘기가 좀 쏙 들어가서 크게 영향을 안 받았는데 이번 주 PCE는 어떻게 시장이 지금 이렇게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와중에 약간 발목을 잡게 되는 그런 이슈가 될까요?
일단 다행인 거는 저번에 나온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는 조금 낮게 나와줬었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조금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PCE는 조금 더 이미 어느 정도 좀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 아마 저도 개인적으로 좀 요번에 예상치보다는 좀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예상치가 0.3 정도로 낮게 잡혀 있는 상황이라 반대로 좀 높게 나오게 되면 조금 안 좋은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은 생각을 해 두시고 아마 라이브로 조금 보시는 게 아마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사실 이제 계속 올라갔다가도 지난주에 좀 시장이 좀 한 번씩 출렁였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고금리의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있었는데 과연 이번 주 이 물가 지표가 또 시장에 또 중간중간에 또 끌어내리는 요인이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는 미국과 중국 관련한 이슈는 계속해서 불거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는 중국의 과잉 생산에 대한 미국의 대응 어떻게 좀 흘러가게 될까요?
현재 사실 미중 관계 관련해서 요즘 중국 쪽에서 회복세가 들어가고 있기도 하고 또 반대로 미국 쪽에서도 여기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면서 중국 쪽 관련된 주식들이 굉장히 좀 갈피를 못 잡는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많이 상승했던 중국 주식들이 이번 주 들어서는 좀 많이 하락하는 모습들이 좀 나왔습니다. 일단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영향을 주고 있는 건 미중 관계가 역시 그 일부분 중 하나를 좀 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사실 저저번 주 기준으로 관세 관련된 부분을 건드렸고 중국 쪽에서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들도 관세를 올리겠다는 발표를 했었는데 미국 쪽에서는 여기에 대해 추가적으로 단체 행동을 보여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G7과 유럽연합에서 미국의 주요 동맹들이 미국과 유사한 정책을 고려하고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23일부터 25일까지 3일간 이탈리아 회의에서 나온 가장 커다랬던 문제가 중국의 저가 수출 공세 및 러시아 제재에 관련한 부분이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긴밀히 협력할 것을 약속하고 발표하면서 공동 성명을 냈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사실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좀 예상이 좀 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중국에 대한 견제가 중남미까지 사실 확대가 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기차와 배터리, 태양광까지 전방위적으로 견제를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최근 들어서 태양광 전체적으로 주식들이 오르고 있는 모습들이 아마 중국산 저가 제품에 대한 견제가 아마 늘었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일단 블룸버그 통신에서 나왔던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요, 이제 멕시코와 이제 칠레, 브라질이 최근 중국산 철강에 대한 관세율을 인상을 하기도 했었고요. 일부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은 아예 중국산 철강 관세율을 2배로 올렸고, 콜롬비아도 중국 철강 제품에 대해서 고율 관세를 매길 것이라고 블룸버그가 전달을 하기도 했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 이렇게 관세가 좀 많이 늘어나게 되면 사실 뭐 중국에 대한 견제 자체는 좋지만 인플레이션 관련해서는 조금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 들어서 곡물들의 가격, 그리고 구리들의 가격, 구리 가격은 이제 슬슬 정점을 찍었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그럼에도 금 가격이나 은 가격이나 여러 광물들의 가격들이 여전히 고공행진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는 조금 우려 섞인 시선들이 좀 나오고 있고, 중국 쪽에서 그리고 사실 최근 들어서 군사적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죠. 특히 대만에서 라이칭더 이제 통이 이제 당선이 되게 되면서 이제 여기에 관련해서 중국이 대만을 포위하는 형태로 군사훈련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미국은 아예 의원 대표단을 대만 쪽에 전격 방문을 시키면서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중 관계에 대한 부분, 분명히 중국이 다시 성장세에 돌아든 것은 중국 관련해서 굉장히 중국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이지만, 아마 약간 이런 것들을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혹은 또 미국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견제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것들이 좀 주식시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점은 아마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이거 사실 이제 중국에 대한 미국의 견제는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지속적으로 몇 년간 이어지고 있는데 최근에는 더욱더 좀 이게 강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이제 미국의 대선이 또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한 이슈 또 이제 중국에 대한 견제는 관련한 산업도 중요하지만 이제 국장 한국 시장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계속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매크로에 있어서는 좀 조용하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발표되는 내용이 있기는 하지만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는 좀 조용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을 움직일 만한 이슈가 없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많이 올랐을 때는?
사실 전체적으로 제가 세 번째로 골랐던 키워드가 매크로상 사실 조용한 한 주라는 키워드를 골랐는데, 사실 이번 주에 발표되는 인플레이션 지수, PCE 인플레이션 지수 말고는 매크로 지표들 중에서 중요한 지표가 사실 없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네.
저번 주까지는 여러 가지 내구재 수주라든지 아니면 금리에 영향을 줄 만한 요소 발표들이 좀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엔비디아 어닝이라든지 주요 어닝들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상대적으로 여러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주목하지 않는 지표들 발표나 어닝들 발표가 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지금 시장의 심리나 모멘텀이 어디 쪽으로 향해 있는지 실질적으로 볼 수 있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사실 최근 들어서 주식 시장이 굉장히 많이 여러모로 집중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요즘 들어서 또 암호화폐 관련해서 재미난 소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쪽에서 조금 더 재미난 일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암호화폐 재미난 소식은 이제 이더리움 ETF, 현물 ETF의 승인 관련한 내용도 포함된 거겠죠?
네, 맞습니다. 사실 이 암호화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해서는 원래 이게 좀 재미나게 움직였던 게 저번 주 월요일까지만 하더라도 승인 확률이 20%였는데 이게 75%까지 치솟아 올란 게 사실 이게 블룸버그 애널리스트 중 하나인 에릭 발추나스가 갑작스럽게 이거 SEC가 서류를 다시 해와라라는 소식이 전달이 됐다라면서 승인 확률을 75%로 오른 게 사실 이더리움 가격이 아주 급격하게 오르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처럼 5월 23일 기준으로 SEC에서 아주 이례적으로 서류를 냈습니다. 19B-4라는 서류를 통해서 앞으로 이더리움 관련된 ETF들이 앞으로 거래소에서 거래가 될 수 있게 이제 여러 가지 룰을 바꾸는 과정이 이제 결국 결과가 나왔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NYSE에서 거래가 되는 게 그레이스케일과 비트와이즈, 나스닥에서 거래가 되는 상품이 아이쉐어즈, 블랙록에서 내놓은 상품이죠. 그리고 CBOE에서 거래될 상품이 반에크와 인베스코, 피델리티, 프랭클린인데요. 사실 여기 관련해서는 아직 서류가 S1이라는 서류가 하나가 남아있기는 한데 여기에 대해서 보통 별말이 없는 이유 중 하나는 대부분 19B-4가 통과가 되면 이미 통과된 서류가 통과가 됐으면 S1은 사실 따라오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이제 애널리스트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통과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더리움 관련해서 조금 염려할 부분들은 좀 있습니다. 이게 이 현물 ETF가 거래가 된 것 자체는 좋지만 전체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staking이라는 과정이 사라졌다라는 얘기가 좀 있거든요. 이 staking이라는 과정 자체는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여러분들이 단기 적금을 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맡기고 원래 여러분들이 이더리움 현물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과정과는 다르게 이더리움을 맡겨놓고 여기에 대해서 채굴자로 참여하게 되면 이자를 받는 과정. 간단하게 이더리움이 묶이는 동안 여러분들이 이더리움을 추가로 받는 과정이 있는데 현물 ETF로 가져가게 되면 이거를 못 받게 사실 ETF들이 규정을 바꿔놨거든요. 이게 왜냐면 SEC에서 반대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바꿔놨는데 그 덕분에 사실 이더리움 현물 ETF는 상당히 매력도가 예전보다는 조금 떨어졌다라고 보는 시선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에릭 발추나스가 얘기를 하기를 그 때문에 비트코인에서 현물 ETF에 들어간 자금만큼 이더리움에 돈이 들어오기는 어렵고 약 10%에서 15%에 해당하는 자금이 흘러 들어오지 않을까 라는 얘기가 많기는 했는데요. 여기 관련해서 정부 쪽의 움직임도 사실 굉장히 재미납니다. 이번에 사실 CFTC가 암호화폐 규제기관으로 하원에서 선정이 됐거든요. 그리고 민주당 쪽도 상당히 찬성표가 많이 나오게 되면서 통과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CFTC라는 건 지금 선물들 위주로 규제를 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리고 SEC는 주식들을 위주로 규제를 하는 기관인데 간단하게 선물이 훨씬 더 파생 상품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말 뜻은 암호화폐가 앞으로 CFTC를 통해서 규제가 되게 되면은 SEC 쪽에서 이렇게 매번 태클을 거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환경에서, 덜 규제된 환경에서 여태껏 주장하던 조금 덜 중앙화된 코인으로 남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게 되면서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좀 재미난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박정훈 팀장님이 언급해 주신 것처럼 이제 전체적으로 대선 기간이 오게 되면서 트럼프도 바이든 대통령도 원래 맨 처음에는 암호화폐 관련해서 굉장히 안 좋은 시선을 가지고 있다가 원래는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절대 암호화폐를 승인 안 해준다고 했었는데 사실 이번에 많이 바뀌었죠. 이번에 암호화폐 관련해서 CBDC를 아예 승인을 안 하고 반대로 암호화폐 생태계를 유지를 하겠다라고 했고 실질적으로 자신에 대한 지원금을 암호화폐로 받기도 하는 등 또 바이든 대통령도 이런 CFTC 지정에 전체적으로 민주당 입장들이 찬성을 하는 등 여러모로 좀 움직임이 좀 바뀌어가고 있는 가운데 안에서 사실 이번에 하원에서도 또 마지막에 금요일 날 연준 코인이라고 보통 불리는 CBDC의 발행이 좀 제동을 걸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암호화폐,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연준이 굉장히 지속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하원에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 모든 조치가 미국에 있는 시민들의 돈의 움직임을 감시하기 위한 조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히 말하면 공화당의 인원들이 거의 대부분의 찬성을 하게 되면서 여기에 대해서 하원에서 통과가 됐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상원까지는 아무래도 민주당 쪽에서 반대를 할 가능성이 높아서 통과 확률 자체는 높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만약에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 따라서 이런 법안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는 점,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CBDC 발행을 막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점 때문에 이런 부분들 생각을 하시면서 암호화폐가 어떻게 움직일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개인적으로 좋은 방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암호화폐 소식까지 확인을 해봤고요. 이어지는 지표를 보니까 그 연준에서 언제 금리를 첫 번째로 내릴 것인지 그리고 얼마나 내릴 것인지에 대한 아이비들의 의견을 쭉 정리를 해주셨어요. 뭔가 평균치가 좀 나오나요?
사실 저는 보면서 굉장히 요거를 제가 가지고 온 이유가 사실 전체적으로 여전히 시장 쪽에서 좀 갈피를 못 잡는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여기에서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네. 네.
여러 은행들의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다양합니다. 일단 125bp를 인하를 한다라는 곳도 있는 반면 한 번에서 두 번의 인하를 할 것이다라는 얘기도 굉장히 많은데 일단 가장 중간값은요. 9월 인하가 가장 시장들의 커다란 인하의 중간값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을 제가 개인적으로 좀 조사를 해봤는데 결국 유럽이나 뭐 여러 서방 국가들이 대부분 금리 인하를 6월, 7월쯤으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언급드렸던 것처럼 미국이 사실 금리 인하를 하지 않으면 다른 곳에서도 금리 인하에 대한 효과를 충분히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런 것 관련해서 국제적으로 좀 공조가 있을 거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미국 혼자 달러 값어치가 높아진다고 해서 사실 뭐 인플레이션이 무조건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런 가운데 안에서 미국도 실업률이 요번에 조금 올라가기도 했고, 전체적으로 이제 이직수가 줄어들고 있는 과정 가운데 굳이 여기에 대해서 요번에 주택 거래량도 사실 굉장히 많이 가라앉았거든요. 사실 이런 가운데 안에서 금리 인하를 12월까지 미루거나 11월까지 가져가기에는 전체적인 대선 문제도 있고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은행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9월 인하와 그리고 두 번의 금리 인하가 가장 시장들의 컨센서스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들이 굉장히 의견이 많이 나뉘어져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아무래도 조금 확정 짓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이번 주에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는데 또 그 캘린더를 좀 준비를 해 주셨어요. 우리 또 유사남님께서는 어떤 기업의 실적 발표가 가장 좀 영향이 클 거라고 보십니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 기업이 역시 코스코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코스코 같은 경우, 네, 코스코 같은 경우는 미국의 이제 조금 중산층이라고 하죠.
코스트코. 네.
중산층보다 아니면 중산층보다 조금 더 잘 사는 쪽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업 중에 하나가 코스코거든요. 이제 가서 모두 장을 보거나 대량으로 구매를 할 때 많이 쓰는 편인데, 코스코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미국 사람들의 소비 패턴을 좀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마음에서 코스코 어닝을 좀 개인적으로 신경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카바 같은 경우는 요즘 들어서 레스토랑주에 투자하고 계시면 가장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 기업들 중 하나인데, 최근 들어서 사실 이제 뭐 넥스트 버핏이라고 불리는 친구도 전체적으로 좀 움직임을 레스토랑주로 좀 바꾼 움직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신경을 써서 아마 레스토랑 관련주들도 개인적으로 좀 재미나게 보고 있는 편이긴 합니다.
네, 이런 관련한 기업들의 실적 발표 내용은 저희 또 이 시간을 통해 전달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이번 올해 여름 휴가 기간 동안 미국에서 많은 분들이 휴가를 더 많이 떠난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박 팀장이 해주셨는데 그렇게 된다면은 약간 가격이 올라간다거나, 그렇죠? 여행 경비가 올라간다거나 아니면은 그렇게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예약이 좀 어렵다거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현지에서 좀 느끼십니까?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뭐 비행기 값이 의외로 좀 내렸습니다.
여행을 안 가십니까? <laughs>
여행을 안 가긴 하는데 비행기 값이 사실 이번에 인플레이션 데이터 나올 때 개인적으로 조사를 해봤는데 비행기 값이 좀 서비스 관련된 비행기 관련된 서비스 좀 내렸거든요.
내렸어요? 네.
그래서 아마 사람들이 좀 국내 여행 위주로 좀 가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제 배라고 하죠. 이제 그 뭐라고 하죠. 이제 배 타고 놀러 가는 거.
크루즈, 크루즈, 크루즈.
크루즈죠.
네.
크루즈 같은 경우는 여전히 예약이 꽉 차 있다라는 얘기는 좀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유가가 올라서 주가는 좀 지지부진한 상황인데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여전히 여행에 대한 수요는 좀 있으나 아무래도 좀 잠잠해져가는 추세거나 조금 더 싼 쪽의 여행을 추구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좀 미국 사람들이 가정에 갖고 있는 이 saving의 excessive saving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게 넘쳐나는 saving의 수가 좀 줄어들고 있거든요.
네. 네.
이제 크레딧 카드 사용량이 지속적으로 좀 늘어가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 사실 좀 버거킹에서도 그렇고 맥도날드에서도 그렇고 가격을 좀 낮추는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포스트 버핏 이 친구도 버거킹에 투자를 많이 했더라고.
네.
이번에 포트폴리오 공개를 했는데 아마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싼 음식점으로 좀 몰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이 버거킹의 줄이 얼마나 길어지는지도 볼 수 있는 게 좀 관건이 될 것 같네요. 혹시라도 지나가시다가 그런 매장에 줄이 길게 늘어져 있으면은 사진 한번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글로벌 인터뷰 멀리 뉴저지에 계시는 미국 주식 전문 유튜버 유사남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박근형, 이선혁, 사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3PRO 멤버십 3PRO 앱에서 확인하세요.